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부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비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막이 준비되었을 텐데요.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자 첫 번째 시간, 누가 기도의 주인공인가, 기적의 주인공인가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과 어떠한 말씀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우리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응답을 주셨는데요. 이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기적이 총 7번이 나옵니다. 이 기적들을 표적이라고 하는데요. 이 표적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 기적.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을 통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 그런 의미가 있는 게 표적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7번의 예수님의 표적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고 또 새롭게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기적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우리가 모여 기도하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이 자리가, 오늘부터 시작되는 기도의 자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역사심을 경험하는 기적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모두 다 잘 아시죠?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들과 함께 가나에서 있는 잔치집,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십니다. 근데 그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깁니다. 포도주가 떨어지고 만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셨던 고대 근동 그 지방에는 물이 참 귀했습니다. 한국이나 일본이나 어떻게 보면 깨끗한 물, 마실 수 있는 물이 많은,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땅인 것 같은데, 그곳은 물이 구하는 게 쉽지 않아서 잔치를 하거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마실 수 있는 포도주가 꼭 필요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만 준비한 포도주가 부족했고 결국 포도주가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3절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니. 아멘. 그야말로 큰일이 났습니다. 지금처럼 어디 마트 가서 빨리 사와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구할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 상황을 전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말씀을 보면 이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좀 관련이 있었던 결혼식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이 갈릴리 가나라는 지역이 예수님께서 자라나셨던 나사렛에서 6km 정도밖에, 정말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얼마 멀지 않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예수님 그 동네에 있어서 일어난 잔치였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2장 1절과 2절 말씀을 잘 보면 1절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거기 계셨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청함을 받았다. 예수님의 어머님 먼저 거기에 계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이야기를 쭉 살펴보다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먼저 포도주가 떨어진 걸 알았습니다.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잔치집에 포도주 떨어진 건 관련 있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하인들이 이 어머니 마리아의 이야기를 따랐다는 것을 보았을 때 그 혼인잔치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관련된 잔치였다, 결혼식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누굽니까? 아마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떠한 분이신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 그걸 확실히 아는 사람? 마리아입니다. 왜냐? 자신의 몸 가운데 일어난 역사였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는 이 어려운 순간, 위기의 순간에 다른 방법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이 모든 형편을 알리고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한번 말씀 볼까요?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여자라는 단어는 우리의 문화랑은 다르니까요. 거기까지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예수님의 반응을 보았을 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완곡한 거절이라고도 보이는 말씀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아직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기도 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리아의 믿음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 아니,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반드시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 볼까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믿음을 보신 것 같습니다. 그곳에 있는 하인들에게 가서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에 따라 손과 발을 씻기 위해 준비된 큰 항아리가 6개 있었는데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기까지 가득 물을 채우고 나니까 자, 이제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하인들이 순종하고 물을 떠서 갖다 주자 놀랍게도 기적이 일어나죠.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도 말씀 보면 재밌는 게 심지어 지금까지 결혼식 준비한다고 애써서 준비한 포도주보다 더 좋은 포도주로 바꾼 역사가 일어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기적을 통해서 절망적인 상황을 희망으로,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정말로 믿게 되는 믿음의 시작이 되는 계기가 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이 11절 말씀 함께 볼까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아까 표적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려주시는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 어떠한 분이신가요? 새롭게 하시는 분, 변화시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다는 건 완전히 다른 존재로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인된 우리, 심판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걱정과 절망 속에 있었던 결혼식이 기쁨과 희망과 행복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함께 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믿으시나요? 우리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실 저도 이번에 이 교회 건물 구입과 이런 것들이 진행되면서 마음의 부담이 꽤 많았습니다. 한 7월 정도 처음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제 머리로는 제 능력으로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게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게 마음이 이게 벽 앞에 서다 보니까 이렇게 무너졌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렇게 낙심됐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어떻게 포기하는 마음처럼 되었었습니다. 그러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저에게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는 진짜 주일날 성도님들에게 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전 토요일로 기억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제 마음에 주셨던 것이 그거였습니다. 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가 더 중요하다. 이걸 통해서 내가 너를 만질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의 응답을 주셨고 제 마음이 좀 더 편안한 <laughs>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했고 기도회 가면서 지난 한 달, 몇 주간의 시간이 정말 저에게는 너무나 큰 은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안에 새로운 은혜도 주셨고 또 그동안 부족했던 것들, 잘못했던 것들 깨닫게 해주고 회개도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새롭게 바꿔주셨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롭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물이 포도주가 될 수 있다면 바뀌지 못할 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형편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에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처럼 실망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럴수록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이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의 주인공 누구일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기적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보통 병고침을 받으면 병고침 받은 사람이잖아요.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으니까 물이 주인공일까요? 아니죠. 누가 주인공일까요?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인데 여기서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 변화된 포도주, 물로 만든 포도주를 처음 맛본 연회장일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렸던 마리아일까요? 그것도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제 말씀 통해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 이 기적의 주인공은 아마도 그 하인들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 했고 체험했던 그 하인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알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9절 말씀 한번 볼까요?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물 떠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하셨구나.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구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하인들은 알았습니다. 자신들이 직접 예수님께 말씀을 들었고 순종했고 역사가 일어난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늘부터 시작되는 기도회를 통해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든지 기도하는 가운데서든지 찬양 가운데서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역사가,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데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에 물던 하인들과 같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교회 건물 구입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도할 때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이나 어떠한 사람의 생각이나 방법, 계획 때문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를 향한 뜻이라는 걸 우리가 듣고 믿게 된다면 순종할 수 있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저도 어제 아내랑 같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자. 우리도 교회 건축을 위해 심고 분명히 헌금을 해야 되는데 목사이기 때문에 사모이기 때문에 하지 말고 우리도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 마음 주시고 하나님 뜻 주시고 믿음 주시면 우리도 정해서 함께 심자라는 이야기를 나눴고, 오늘부터 아마 점심때 같이 나와서 기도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큰 응원이 됐습니다. 함께 기도할 예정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첫날 예수님의 가나 혼인잔치 기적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주가 떨어져 근심과 걱정이 가득했던 그 결혼식장을 물로 포도주를 바꿔주시는 기적을 통해서 새로운 기적과 소망과 기쁨이 넘치는 곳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지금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모든 문제, 상황, 그 모든 것들을 바꿔주실 수 있는 능력이 주님께는 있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물떠온 하인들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할 수 있음에, 모여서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정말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꿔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피값 주고 사신 몸된 교회를 더 사랑하고 다시 사랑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가 말씀